수년 전밥존슨는 다가오는 희년과 적의 계획을 취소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정부의 권위에 대해 가브리엘 천사와 강력한 예언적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 말씀은 오래 전에 주어졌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 고무적인 말씀을 지켜보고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지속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본론입니다. 몇년 전에서는 주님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제게 거꾸로 뒤집힌 접시를 주셨고, 그것을 뒤집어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접시는 비어 있었습니다. 주님이 항상 내 앞에 너의 접시를 비워두라. 그러면 내가 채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수표를 쓰셨고, 수표에 적힌 숫자는 341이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볼 때마다 이것이 너에게 징조가 될 것이다. 너에게 표지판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보내는 장소에서 내가 이것을 보면 나는 항상 역사할 것이다. 그래서 수년간 우리는 항상 차량 번호판이나 호텔의 주소나 340일을 말해줄 만한 어떤 것을 찾았습니다. 1983년 4월에 천사가 방문했고, 그는 켄자스 시티에 관해 몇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천사의 이름은 가브리엘이었고, 그 천사는 패스트라고 부르는 날에 행성이 온다는 예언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패스트라고 부르는 것은 켄자스 시티 선지자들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340일은 이것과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천사가 선지자들을 드러내기 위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가브리엘이 나타나면 모든 종류의 열매가 나올 것입니다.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했습니다. 최근에 가브리엘 천사가 제게 하늘이 다시 밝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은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하늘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 여러 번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해 동안 저는 341이라는 숫자를 전혀 보지 못했는데 작년 늦은 겨울과올 이른 봄에 제가 가는 곳마다 341을 보았습니다. 저희 부부의 금혼식이 어젯밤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인지했습니다. 50년 금혼식은 희년입니다. 저는 그분이 교회에 오는 희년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몇주 전에 그의 교회에서 이 숫자를 지켜보라고 예언했던 한 형제가 저에게 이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혜성이 돌아옵니다. 341년 후 천문학자들이 1661년에 마지막으로 목격된 혜성이 다음 주 동안 가장 밝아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케아 장해성은 2월 1일에 일본과 중국에서 독립적으로 발견한 두 명의 아마추어 천문학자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이 1661년에 기록된 해성과 동일한, 명명되지 않은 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의미는 341년의 긴 공존주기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 해성은 4월 초 일몰 직후 서쪽 하늘에서 낮게 보일 것입니다. 그것은 태양계 외곽으로 길고 먼 여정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것으로 지구를 지나 고리를 그리기 시작할 때 이른 새벽 하늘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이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신 작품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10편 19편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1983년 5월 7일 마지막 행성 이후 19년이 지났습니다. 그것은 선지자들의 탄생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하늘의 이 징조가 선지자들의 탄생을 다시 선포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그것이 백지수표를 갖게 될 하나님의 정부가 탄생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저의 접시에 놓인 이 수표는 백지 수표였습니다. 제 말은 당신이 그것을 계속해서 쓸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주님에 의해 소명되었고 341이었습니다. 그것이 나타났을 때 주님은 백지 수표를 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 희성이 문자 그대로 적이 해온 일들을 뒤집기 위해 백지 수표와 같은 것을 가지고 올 그분의 정부를 선포하기 위해 온다고 믿고 있습니다.